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4년 10월 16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난세의 영웅 허경영을 아십니까? 191페이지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어제 빨리 끝내는 바람에 다 못 읽은 것이 있는데, 따라서 출산정책은 이런 문제들을 동시에 해결해 갈 수 있는 종합적인 대책과 함께 실시되어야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 단지 얼마 줄 테니 아이를 낳아라라고 해서는 해결될 일이 아니다. 출산과 양육 부분입니다. 먼저 국민의 소득이 안정됨으로써 생계 걱정이 없어야 하고 결혼을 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되어야 하고 그런 다음 출산에 따른 지원을 해야 하는 것이 순서이며 또 추후 아이가 자라서 행복하게 학교도 다니고 결혼도 하고 취업도 가능한 사회가 되어야 아이 낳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리고 의식개혁도 따라주어야 한다. 출산을 위한 지원 금액도 최소한 5천만 원 정도는 되어야지 몇십만 원, 몇백만 원 정도의 아이를 낳고 싶은 마음이 들지 의문이다. 정책을 수립하고 추진하는 사람들은 이러한 점을 유념하여 실효성 있고 지속 가능한 대책을 수립해야 할 것이다. 네. 사라져야 할 법과 제도, 기관. 나는 그동안 현재 우리나라에 존재하는 10가지 악법이나 잘못된 제도의 철폐를 이야기해왔다. 사라져야 할 10대 악폐는 나는 김영란법, 금융실명제, 헌법재판소, 수능시험제도, 상속세, 노동조합, 전교조, 쌍벌제, 교도소, 징병제를 꼽고 있다. 현재 우리나라는 이러한 악법과 제도에 꽁꽁 묶여 경제와 정치, 교육을 망치고 부정부패와 사회 갈등이 심화되고 있는 형국이라고 볼 수 있다. 특히 김영란법, 금융실명제, 노동조합, 상속세는 경제를 멍들게 하는 것들이다. 김영란법의 정식 명칭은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이다. 2015년 3월 27일 개정된 법안으로 2012년 김영란 당시 국민권익위원회 위원장이 공직사회의 기강을 확립하기 위해 이 법안을 발의했기 때문에 흔히 김영란법이라고 불린다. 애초 법안은 공직자들의 부정한 금품 수수를 막겠다는 취지로 제안된 것이지만 입법 과정에서 적용 대상인 언론인, 사립학교 교직원 등까지로 확대됐다. 이 법은 우리 사회의 부정부패를 없애려는 좋은 취지의 법이지만 사회를 지나치게 경직되게 만들고 경제에도 악영향을 미친다. 이 법의 시행 초기에 하해업계, 축산업계 등이 큰 타격을 받았던 것은 주지의 사실이다. 이처럼 이 법의 시행에 따른 부작용이 크게 나타나자 논란과 개정을 거쳐 비록 최근 농축수산물에 한하여 선물 상한액이 20만 원으로 올랐다고는 하지만 이 법이 존재하는 한 성진 축하 선물이나 스승의 날 꽃조차도 주는 사람이나 받는 사람에게 심리적으로 부담이 되는 것은 부인할 수 없다. 그리고 사실 부정부패는 이런 법으로는 막을 수 없다. 뇌물수수는 이러한 법과는 상관없이 드러나지 않게 얼마든지 가능하기 때문이다. 더군다나 뇌물을 준 자와 받은 자를 동시에 처벌하는 쌍벌죄를 만들어 놓아 마음만 먹으면 뇌물수수는 얼마든지 가능하다. 쌍벌죄는 뇌물을 받은 자는 물론이고 준 자도 똑같이 처벌하기 때문에 뇌물수수가 억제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뇌물을 받는 자들이 안심하고 받을 수 있게 하는 안전장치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 부정한 금품 수수는 쌍벌죄를 폐지하여 뇌물을 받은 사람만 처벌하면 저절로 사라지게 된다. 뇌물수수는 이렇게 막아야지 김영란법으로 가능한 것이 아니다. 더욱이 김영란법 자체에 쌍벌죄가 포함되어 있다. 금품 수수 등을 제한한 김영란법은 괜히 사람들 간에 자연스럽게 오갈 수 있는 정까지 막아 사회를 삭막하게 경직시키고 경제를 위축시킬 뿐이다. 김영란법과 쌍벌죄는 하루속히 없애야 한다고 본다. 예, 받는 사람에게만 죄를 매기면은 이게 없어질 것 같습니다. 금융실명제는 1993년 8월 12일 김영삼 전 대통령의 대통령 긴급명령으로 전격적으로 실시됐다. 내용은 비실명 계좌 인출을 금지하고 3천만 원 이상 인출 시에는 국세청에 통보하고 자금 출처를 조사하며 실명제 실시 2개월 내에 비실명 계좌를 실명 전환하도록 한 것이다. 그러나 긴급명령이 발하고 상당한 시간이 흐른 후에도 국세청 조사를 우려한 비실명 예금자들의 실명 전환은 매우 저조하였다. 그리하여 추후 두 차례나 보완 조치를 내놓았는데 2차 조치에서는 3천만 원 이상 인출 시에도 국세청 조사를 하지 않는다는 내용이 포함되었다. 금융실명제가 거론되기 시작하면서부터 추후 과정까지 사이에 외화를 비롯한 상당한 자금이 해외로 빠져나갔음은 물론이다. 금융실명제는 국가 입장에서 세원을 늘려 세수를 확보하고 조세행정의 편의를 가져왔다고 볼 수 있다. 그러나 자본의 해외 유출과 아울러 부동산 가격 급등, 중소기업의 부도 증가 등의 부작용을 낳았으며 결국에는 1997년 말 국가부도 위기의 IMF 사태를 초래하는 결과로 이어졌다. 돈이라는 것은 원래 지하로 숨으려는 속성이 있다. 비근한 예로 부부가 공동으로 가정을 꾸려나가도 모든 돈을 공유하지 않고 배우자 몰래 비상금이라는 걸 숨겨두는 것은 흔한 일이다. 아버지가 자식이 알지 못하게 돈을 숨겨두었다가 후일에 기나게 쓰고 싶은 것도 인간이면 누구나 가질 수 있는 심리이다. 금융실명제는 이러한 인간의 본성을 거스르는 제도이다. 5만원권 지폐가 발행되기가 무섭게 어디론가 숨어버리는 것도 금융실명제와 무관하지 않다. 금융실명제 하에서는 숨기고 싶은 돈이 고액 지폐로 지하로 숨거나 다양한 방법이 동원되어 외국으로 빠져나갈 수밖에 없다. 불법 도박 자금이 5만원권 뭉치로 마늘밭에서 발견된 것은 실제 사례이다. 금융실명제를 폐지하여 비실명계좌 개설을 허용하면 돈이 굳이 고액 지폐로 숨을 이유가 없고 외국으로 줄행랑을 칠 이유가 없다. 오히려 국내에서 활발하게 돌아다니며 경제 활성화에 도움을 줄 수 있다. 인간 본성에 반하고 경제를 위축시키는 금융실명제는 폐지해야 마땅하다. 헌법재판소는 없어도 되는 옥상옥이다. 헌법재판소가 하는 일은 대법원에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
헌법을 손질하여 헌법재판소를 폐지하고 대법원에 그 권한을 주면 된다. 불필요한 제도나 기관을 두는 것은 예산 낭비일 뿐이다. 예, 맞습니다. 오늘도 난세의 영웅 허경영을 아십니까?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오늘 허경영을 많이 부르고 알려서 하늘의 복을 지을 수 있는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